오늘 방문해 주신 라이더분이 계신데, 리발레, 네, 우리 벙거 동생이 브루탈레 800이고, 이게, 예, 그 800 모델 중에서 리발레라고 하죠. 리발레. 다음에, 네, 여기 써있죠. 다음에 방문해 주시면 그때 방문 라이더를 한번 이제 찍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전에 제가 이거 앉아봤는데 일단 시트고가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880. 와, 880이래요. 시트고가. 앉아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. 네, 일단 함께 지금 우리 Superboldor 타고 온 라이더분이랑 우리 리발레 800 타시는 라이더님이랑 북악에 한번 다녀오려고 하는데요. 네, 점심시간을 이용해서, 네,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문을 닫아야 되니까.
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 <laughs> 손 한번. 와.
저도 MT-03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원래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. 잠깐만, 한 번만.
아우.
습식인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얘는 습식이에요?
네, 습식이에요.
아, 얘가?
예.
아, 그럼 브루탈레 800이 건식인가?
저는 잘 모르겠는데, 습식으로는 알고 있었는데,
걔는. 예. 걔는 그래서, 아까, 이렇게 좀 마른 소리가 나고.
출발할 때 좀, 까르르 그런 소리 나요.
여기가 그냥 이제 낙산공원이고요. 여기 밑에가 바로 대학로예요. 그래서 여기 사람들 날씨 좋으니까 많이 왔네.
어,
지금 보니까 뭐 촬영도 하네요. 촬영도 있고.
날씨 촬영 그런 거 아닐까요?
왠지 그런 것 같아. 그리고 약간 미세먼지가 너무 많고, 지금 저희가 어디냐면은, 어디 갈 거냐면은 북악이 저기예요.
리포트 딱 보니까 그건 것 같은데요. 예, 예, 예.
예. 우리는 이제 출발하면서 여기서 이제 출발해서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. 네.
아, 예.
그래서 올라가다가 중간쯤에서 좀 먼저 가요. 제가 실어주면은 그때
아, 네. 예, 예.
제가 뒤에서 좀 찍을 거니까 차 돌린 다음에 그냥 갈게요.
아, 근데.
진짜 높다.
네, 높아요.
아까 돌리시는 거 봤는데 <laughs> 키 작으면은 거의 막, 아, 춤춰야 될 것 같아.
예, 높습니다.
춤춰야 될 것 같아.
다행히 한 발 시전은 안 하신다는.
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170 한 최소 5 그 정도에서 좀 하면은 좀 더 나을 것 같아. <laughs> 그렇지. 약간 그런 <laughs> 지금 방송을 위해서 지금 몸을 희생하는 거 아니야?
뒷브레이크 딱 잡고.
아, 근데 투어러가 자체가 이래요. 투어러 같은 경우. 왜냐면은 시트가 편하니까 넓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시트가 860이라도 이렇게 되더라고요.
아니면 이거.
네, 이래서. 예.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 얘는 그래도 얘는 여기가 얄쌍하잖아. 이게 880이라고 그래도 하여간 제가 빅사에서 <laughs> 몰래 도착했던 바이크. <laughs> 빅사 가면은 이렇게 멋있는 바이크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출발하시죠. 네, 출발하겠습니다.
아, 예.